하늘이 눅눅해졌다. 먼지가 낮게 떠다녔다. 흙내가 혀끝에 와닿았다. 쇠띠에 스친 말갈기에서 번진 미세한 떨림이 귓부리로 올라붙었다. 정찰병이 말머리를 움켜쥐고 무릎을 꿇었다. 얼굴이 흙빛으로 젖어 있었다. 기주를 원소가 장악했습니다. 공손찬이 고삐를 반토막만큼 세웠다. 손등에 핏줄이 서고 눈매가 짧게 접혔다. 벌써? 숨이 짧아졌다가 곧 가라앉았다. 부대의 호흡도 함께 낮아졌다. 상관없다. 사람을 내려보내라. 기주반은 우리 것이다. 받아와라. 부장이 눈을 들었다. 각진 턱이 뻣뻣이 굳었다. 확답을 받을 수 있을지 약속했다. 그래도 원소 이름이 있는데 속이기야 하겠느냐. 공손월이 앞으로 한 걸음 나섰다. 흙먼지가 발목에 얹혔다. 사초가 스쳤다. 형님, 제가 가겠습니다. 좋다. 확실하게 얘기해라. 내가 지켜보고 있다고. 밤길 조심하라 캐라. 확실히 조지고 오겠습니다. 부장이 외쳤다. 자, 들어가자. 북방의 힘을 보여주자. 바람이 막사천을 파고들었다. 말들이 코끝을 울렸다. 고삐가 옅게 삐걱거렸다. 흰 깃이 먼지에 젖어 뻣뻣해졌다. 성문 앞 바람이 성곽위를 스쳤다. 깃술이 짧게 떨렸다. 성벽 깊은 금속심에서 낮은 울림이 길게 흘렀다. 원소가 웃음을 얇게 걸쳤다. 공손찬 공이정. 잊지 않았소. 공손월이 고개를 곧게 세우고 고삐를 짧게 쥐었다. 정은 무슨 정이요? 기주반을 받으러 왔습니다. 부채가 탁 접혔다. 소리가 성문 안쪽으로 깊게 접혀 들어갔다. 원소의 눈빛이 매끈히 가라앉았다.
친히 오시면 내 그때 자세히 말해주리다. 무슨 말이여? 지금 오고 있다니까. 정리할 건 정리해야지. 설마 천하의 사세오공이 거짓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요? 어허. 내가 명예하면 원소, 이름값하면 원소요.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이오. 공손찬과 직접 얘기하겠소. 알량과 문추가 어느새 다가와 위협했다. 주공, 무슨 일입니까? 아니, 공손찬 오면 얘기하자는데 자꾸 떼를 쓰네. 문추가 공손월에게로 다가왔다. 한성격하던 공손월이 고분해졌다. 어깨가 천천히 들썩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도 일어날 참이었습니다. 그럼 원공, 약속은 지키시오. 그럼요. 걱정 마시오. 알량과 문추가 공손월을 보며 웃었다. 우리 싸우지 맙시다. 좋은 말로 하면 되는 거 아니겠소? 그럼 난 말보다 주먹이 앞서는 성격이라. 공손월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지요. 갑니다. 멀리 안 나갑니다. 숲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는 귀로 바람의 결이 비스듬히 틀렸다. 물러나는 말발굽마다 젖은 흙이 낮게 튀었다. 아, 왠지 찝찝한데. 공손월의 손목이 고삐를 살짝 조였다. 귀 밑에서 말숨이 꿀렁였다. 삭정이가 등마루를 스치고 지나갔다. 빨리 가자. 아무래도 원소가 꼬롬하다. 달려라. 찰나 관목이 찢어졌다. 낮게 깔린 기병이 쇳빛을 끌고 솟았다. 뭐지? 좋은 곳으로 보내드리라는 원소공의 분부가 있어 왔소이다. 그게 어디요? 하늘이지. 뭣들 하느냐? 모조리 하늘로 보내드려라. 창끝들이 사선으로 겹쳤다. 말숨이 동시에 낮아졌다. 비린 샌내가 코를 쳤다.
공손월이 말을 틀었다. 우린 사자로 왔다. 원소가 이리도 간사했더냐? 힘이 없으면 죽는 거지. 말이 맞나. 죽어라. 누군가 얘기했다. 살갗보다 빠르게 소문이 들판을 건넜다. 정말 원소가 죽였대? 모르지. 일부러 공손찬과 싸울 이유가 있나? 기주반을 너 같으면 주겠냐? 그럼 원소가 죽인겨? 아닌 척하는 거지. 원소 거 참 꼬롬하네. 난세에 안 되는 게 어딨냐. 그 덕에 원소 세력이 얼마나 커졌는데. 이제 원소를 견제할 군벌이 없어.
붉은 김이
옷깃에서 피어올라 목둘레로 번졌다. 공손월의 입술이 한 번 떨렸다. 형님. 숨이 모래로 흩어졌다. 고삐가 오른손에서 떨어졌다. 발목에서 힘이 빠져나갔다. 도망가라. 가서 알려라. 원소 이 자식. 정말 꼬롬하다고. 종자가 허리를 꺾어 말을 돌렸다. 말발굽이 뒤로 흑비를 올렸다. 진영으로 먼지가 피내음과 함께 들이쳤다. 말들이 땀에 젖어 흰 김을 토했다. 북의 가죽이 꺼멓게 드러났다. 병사가 말에서 구르며 고함쳤다.
장군! 공손월 장군이
돌아가셨습니다. 원소가. 부장이 달려들었다.
뭐? 공손월 장군이? 원소가? 정말이냐? 매복이었습니다. 깃발이 원소의 군기처럼. 처럼이 뭐냐? 확인할 틈이 없었습니다. 그럼 기주는 받아왔냐? 못 받아왔습니다.
그럼 원소 맞네. 이 자식이 사기를 쳐. 공손찬의 눈이 번쩍 나. 멈췄던 심장이 두 박자로 쾅, 쾅. 그가 허공을 움켜쥐었다. 천벌 받을 놈. 부장이 낮게 물었다. 어찌하시겠습니까? 전쟁이다. 볼 것 없다. 기주를 나누자 해놓고 혼자 처먹었다. 거기다 내 아우까지 죽였다. 이보다 더한 명분이 어딨나. 가자. 분노를 가슴에 담아라. 공손찬의 목이 낮게 울렸다.
깃발을 올려라. 백마군단, 전속력으로 다녀라. 원수를 갚아라. 원소는 사기꾼의 주군의 원수다. 사세오공 개나 져라. 나팔이 찢어졌다. 깃발을 올려라. 복수의 서막이 오른다. 언덕 위 백마들이 볕을 흔들었다. 붉은 깃이 바람에 찢겼다. 장창이 숲처럼 솟았다. 공손찬이 창끝으로 남쪽을 그었다. 햇빛이 들판을 밀어올렸다. 황금 먼지가 갑옷골로 스며들었다. 맞은편 창과 방패가 벽을 세웠다. 붉은 깃발이 줄을 맞췄다. 원소의 대군. 공손찬이 창을 들어 외쳤다. 원소! 이 의리 없는 놈아! 날 속이고 기주를 꿀꺽하고 내 동생까지 죽여! 내가 널 곱게 죽일 줄 아느냐? 고삐가 짧게 당겨졌다. 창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분노와 눌러둔 기탄이 뒤엉켰다. 원소가 말 위에서 날을 세웠다. 눈빛이 잠깐 흔들렸다가 곧 매끈히 식었다. 한복이 나에게 맡기고 간 걸 나더러 어쩌란 말이냐. 네 동생은 내가 죽인 게 아니다. 괜히 얻어터지지 말고 돌아가거라. 공손찬이 짧게 비웃었다. 말아 올린 입꼬리가 떨렸다. 연합 때부터 네 속을 다 봤다. 넌 인간이 안 될 놈이다. 이번엔 버릇을 고쳐주마. 뒤쪽에서 장수가 소리쳤다. 주군! 문추가 저놈의 입을 찢어놓겠습니다. 가라. 내가 왜 알량 문추 노래를 불렀는지 보여줘라. 문추의 목소리가 강철을 품었다. 두꺼운 갑옷 아래 어깨가 바위처럼 흔들렸다. 창끝이 허공을 갈라 낮게 울렸다. 상대의 숨을 먼저 겨눴다. 오너라, 내가 문추다. 오늘만을 기다렸다. 와라, 누가 와서 첫 제물이 되겠느냐. 공손찬도 칼을 들었다. 체면과 분노가 같은 방향을 가리켰다. 말갈기가 뒤로 흩어졌다.
문추? 어디서 숨어 지내던 놈이 이제 와서 나대냐. 내가 여포도 패던 남자다. 들판이 한줌 고요를 삼켰다. 먼지가 발목까지 달라붙었다. 쇳소리가 허공을 튕겼다. 비명이 예고처럼 목구멍에 맺혔다. 그리고 뜨거운 공기가 터졌다. 그때 문추가 말을 한번 세웠다. 흑갈색 말이 앞발을 들어 올렸다가 땅을 찍었다. 흙먼지가 원을 그리며 벌어졌다. 창이 회전했다. 깃달린 창술이 햇빛을 받으며 한 번, 두 번, 세 번 가늘고 긴 원을 그렸다. 이 정도는 예를 갖추는 인사다. 그가 웃었다. 이빨 사이로 쇳내가 새었다. 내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다, 오너라. <laughs> 주변의 창끝들이 그에게서 멀어졌다. 병사들이 알았다. 다가서면 찢긴다는 걸. 공손찬이 코웃음을 쳤다. 허풍은 기름 같다. 불만 붙이면 재가 되지. 문추가 고개를 기울였다. 붙어보고도 그런 말 나오는지 두고 보자. 두 말이 어깨를 맞대는 순간 말눈이 흰자위만 보였다. 깃발은 바람 없이 쳐졌다. 북은 멎었다. 바람도 들이켜는 소리를 아꼈다. 첫 부딪힘. 맑은 금소금. 둘째, 셋째. 칼끝이 허공을 긁었다. 소나기에 힘을 주었으나 칼이 미끄러졌다. 문추는 무겁고도 빨랐다. 무엇보다 정확했다. 웃기네. 여포한테 털려서 도망갔다고 들었다. 넌 그날 있지도 않았잖아. 내가 배탈 나서 봐준 거다. 문추가 짧게 창대를 튕겼다. 공손찬의 칼등이 휘청이며 낮은 신음 같은 떨림을 냈다. 네 솜씨를 보아하니 털린 게 맞구나. 공손찬이 틈을 눌렀다. 이놈, 네가 뭘 안다고. 문추가 전진했다. 발굽 니짝이 동시에 땅을 찍었다.
문추하면 무효, 무의 화신. 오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창끝이 칼등을 스치며 불꽃을 뱉었다. 쇳내와 땅냄새가 섞였다. 허리에서 허리로, 어깨에서 어깨로 숨이 짧아졌다. 문추가 창을 반바퀴 돌려 말목을 스치고 내려찍었다. 공손찬이 칼집을 비스듬히 올려 받아냈다. 충격이 뼈로 올라왔다. 팔꿈치가 도리질을 했다. 아직 버티는구나. 얼마나 가는지 보자. 내가 힘만 주면 네 놈 모가지는 그냥이다. 칼끝이 창끝을 밀었다. 쇳소리가 풀잎처럼 얇게 떨렸다. 그 순간 문추의 말이 반보 물러났다. 그리고 동시에 반보가 들어왔다. 간격이 잠깐 사라졌다. 지금. 그가 속삭이듯 말하고 찔렀다. 공손찬이 몸을 틀었다. 갑옷의 쇠붙이가 서로를 긁고 지나갔다. 불씨 같은 감각이 옆구리에 박혔다. 살았네. 피한 거다. 원소 진영에서 북이 한 번 울렸다. 짧고 낮은 북. 바라보는 눈빛들이 한 곳으로 모였다. 먼지가 그 빛을 가리며 내려앉았다. 사람들은 침을 삼켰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두 사람의 호흡만 들렸다. 공손찬은 문추와 검을 겨루며 알았다. 원소가 알량 문추 노래를 부른 이유가 있었네. 그는 망설임 없이 말머리를 깎아 반원을 그렸다. 빠져나왔다. 아, 오늘도 배 아프다. 내일 싸우자. 일단 퇴각한다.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다. 퇴각한다. 틈이 열리자 원소는 곧장 기세를 몰았다. 창날이 번쩍이고 대지가 말발굽에 울렸다. 공손찬의 장수들이 연달아 문추를 가로막았다. 방패가 버티고 창이 엮였다. 그러나 벽이 얇았다. 싸우다 말고 어딜 가느냐. 배 아프다고. 문추는 문자서 넷을 맞아도 등을 보이지 않았다. 칼이 닿기도 전에 튕겨나갔고 그의 창은 짐승처럼 회전하며 빈틈을 파고들었다. 바람만 남았다. 이 더러운 놈! 그럼 싸고 와라. 도망가지 마라. 배 아프다고.
힘 다 빠진다. 들판이 다시 다섯 가닥으로 일렁였다. 먼지가 모서리를 세웠다. 쇳소리가 옆구리를 찍었다. 비명이 포위진 속으로 흘렀다. 그리고 한 호흡의 간극이 열렸다. 입술들에서 같은 이름이 맴돌았다. 장군, 문추가 우리 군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만 와라. 넌 인간이 안 될 놈이다. 배 아프다고. 좀 이따 싸우자.
전장에서 그게 말이 되냐. 그때 전장이 번개처럼 가나졌다. 소년이 튀어나왔다. 체구는 아직 덜 여물었으나 기세가 낯설지 않았다. 눈동자가 곧게 박혔다. 먼지가 반으로 찢기더니 햇빛이 얇은 칼날처럼 소년의 어깨를 긁었다. 말등의 숨이 복사뼈까지 전해졌다. 비켜라, 이 치사한 놈들. 공손찬 장군이 배가 아프다 하지 않더냐. 뭐야? 이 어린 놈은? 죽어라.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라. 어린 목소리였으나 울림은 깊었다. 비편화 직중이 불처럼 고여 있었다. 말발굽이 단단히 박혔다. 소년의 창이 허공을 한 번 쓰다듬었다. 얇은 바람이 뒤집히고 창날이 빛을 세 통악으로 쪼갰다. 첫 한 합 쇳소리가 전장을 뒤집었다. 충격이 먼 곳의 깃대 끝까지 번졌다. 문추의 눈이 아주 조금 커졌다. 이놈 진짜구나. 소년의 어깨는 넓고 이마는 시원히 트여 있었다. 말보다 기운이 먼저 말했다. 나는 상산의 조자룡이다. 이름이 들리는 순간 바람의 방향이 틀렸다. 시선이 쏠렸다. 깃줄이 한 박 길어졌다. 상산? 조, 자룡? 문추의 창이 맹렬히 휘둘러졌다. 조운의 창끝이 가볍게 비틀어 받아냈다. 밀고 당기고 다시 밀었다.
창과 창이 닿을 때마다 작은 불이 흩어졌다. 내 창은 신의 창. 누구도 막지 못한다. 넌 이제 죽었다. 복창해라. 웃기네. 내가 문추라고. 원소가 노래 부르는 문추. 조운이 짧게 웃었다. 웃기는구나. 못생겨가지고. 둘 사이에 또 다른 다섯 가닥이 켜졌다. 창 그림자였다. 먼지가 낮게 기었다. 쇳소리가 엇박자로 맞물렸다. 비명이 멀리서만 울렸다. 그리고 말숨이 동시에 고르게 들어갔다. 문추가 이를 갈았다. 헛기술로 눈을 속여? 니놈 실력이 없는 거다. 조운의 창끝이 물결처럼 포개졌다. 세 번 찌르고 한 번 감았다. 왼발이 반보 미끄러지고 말이 반보 돌아섰다. 허리 힘이 창대로 흘러 창날이 초승달에서 보름달로 커졌다가 다시 가늘어졌다. 첫째, 눈. 조운이 속삭였다. 창끝이 문추의 시야를 가르며 번쩍였다. 둘째, 손. 창대가 문추의 손등을 긁고 지나갔다. 장갑 가죽이 한 가닥 떨어졌다. 셋째, 숨. 마지막 찌름이 가슴이 아니라 목구멍 앞 공기층을 베고 멈췄다. 숨이 걸리는 자리였다.
문추가 악을 썼다.
이 자식이 날 가지고 놀아. <laughs> 네 놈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걸 왜 날 탓하느냐. 조운이 말을 낮게 쳐 앞으로 박았다. 창이 마상에서 한 번 뒤로 빠졌다가 허리 뒤로 넘어갔다가 다시 손바닥에 착 달라붙었다. 소리가 거의 없었다. 진짜를 보여주마. 창끝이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옆으로 연속 세 번 궤적을 바꿨다. 모래먼지가 미처 따라오지 못하고 뒤에 남았다. 문추의 창이 호선을 그리며 내려쳤다. 쇄도.
조운이 창대를 바짝 끌어당겨 짧게 막았다. 빈틈이 생기기도 전에 반보 찔러 넣었다. 제법 애를 쓰는구나. 문추가 비껴섰다. 말이 신음을 삼켰다. 내가 문추다. 감히 날 우롱해. 넌 죽었다. 실력도 없는 게 이름만 부른다고 되는 줄 아느냐? 두고 봐라. 신의 창 조운을 모를 사람은 없을 거다. 창이 서로의 그림자를 베었다. 조운의 손목이 한 번만 틀렸다. 그러나 그 한 번이 넓었다. 문추의 창끝이 허공을 긁었다. 귓바퀴 근처에서 쇳내가 스쳤다. 젠장, 다 잡았는데. 문추가 침을 뱉었다. 조운이 대꾸했다. 아느냐? 한 끗 차이로 피하는 게 멋이다. 조운의 창술은 화려했으나 번잡하지 않았다. 연꽃이 피었다 지는 속도로 여섯 잎이 겹쳐졌다가 한 점으로 모였다. 그 한 점이 문추의 목과 겨드랑이, 허리띠 사이, 눈썹 사이, 말의 낙타맥 위 칼자루 끝나사 연속으로 닿을 듯 닿지 않게 지나갔다. 닿으면 죽는 자리, 지나가면 두려움이 남는 자리. 문추가 저도 모르게 뒤를 더듬었다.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마라. 오늘 넌 내 창에 죽는다. 조운이 낮게 말했다.
누가 도망쳐?
문추가 소리쳤다. 내 창이 오늘 널 묻는다. 차이는 있었다. 한쪽은 숨이 일정했고 한쪽은 호흡이 거칠어졌다. 쉰 합. 문추의 이마에 땀이 맺혔다. 숨이 턱끝으로 차올랐다. 조운의 호흡은 변함이 없었다. 눈빛이 더 차분해졌다. 아직 바닥도 아니다. 원소가 먼저 예감을 읽었다. 깃발이 꺾였다.
뭐지? 갑자기 웬 놈이지? 기세가 꺾였다.
저 어린 놈이 문추를 가지고 놉니다.
안 되겠다. 내 소중한 문추를 이름도 없는 놈한테 잃을 순 없다. 문추, 퇴각하라. 문추가 이를 악물고 말머리를 돌렸다. 자존을 움켜쥔 목이 곧게 섰다. 이 어린 놈, 목숨 건진 줄 알아라. 소리가 바람에 섞여 사라졌다. 그러나 전장의 기운은 이미 바뀌어 있었다. 공손찬이 손을 들어 올렸다. 이번엔 우리가 돌격한다. 아깐 배 아프다며. 다 나았다. 백마부대 돌격 모두가 알았다. 방금 이긴 건 조자룡이었다. 그리고 이 이름 앞에 더 많은 이름이 무릎을 꿇으리라는 것도. 누군가 얘기했다. 조운의 등장이 원소가 노래 부르던 문추를 밟아버렸다.